여러분들 다 음, 룰 지켜주시고, 일단 오늘 룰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게임 룰은 시청자 여러분들은 전원 옷을 다 벗으셔야 돼요. 시작하자마자 옷을 입지 마세요. 좀비들은 옷을 다 벗고 팬티만 입는 걸로 어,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옷을 다 벗을 것. 두 번째, 모든 아이템 사용 금지. 모든 아이템. 근접무기 금지, 어, heal pack 금지, 붕대질 금지, 모든 거 금지예요. 단 하나 주먹질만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어우, 시작부터 또 난리구만. 음성 전체 적용.
멍청이들아, 옷 벗어.
아우, 그냥 개 같은 거. 도방하지 마세요. 도방하면은 당신의 가족이 저주받을 겁니다. 도방하지 마세요. 도방하면은 어 도방하지 마세요. 이참에 아라돈님 감자들.
암기 못 띠앙 왁구띠앙 잼띠.
아, 입지 존내 많아.
형 사랑해.
존내 많아. 존내 많아. 이 새끼들 나 알고 뛴 거 같은데 여기 너무 많, 평소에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도방, 마, 도방 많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이렇게까지 나한테 많이 물리는 게 말이 안 돼. <laughs> 비율적으로, 확률적으로. 한 명 챙겼고요. 아, 좀비 배틀그라운드 대규모 좀비 컨텐츠 시작합니다.
어딨는지 모르겠다. 이봐, 거기 영씨들. 우. 이봐, 그거 벗어.
좀비 집합!
모이자고 친구들.
오예.
좀비 집합!
우리 모였다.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언젠가는 다들 모이게 돼 있어.
좀비 집합!
정중앙으로 갑시다. 정중앙.
여기가 정중앙.
어차피 걸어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자기장에 가장 들어가기 쉽게 정중앙으로 계속 들어가는 게 좋아.
Good.
어, 야, 빨리 빨리 일단 먹어야 돼. 빨리 뭐라도 챙겨야 돼. 일단 내 몸을 보호, 보호할 수 있는 뭔가 챙겨야 돼. 어, 나는 옷 입을게요. 그래야 좀비들이 날 알아볼 수 있으니까. 이제 샷건이 평소에는 라이플이 최고였지만은 이번에는 샷건도 정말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왔어요. 어, 개쫄린다. 야, 개쫄려. <coughs> 아, 두 발짜리 좀 그런데. 아, 날씨는 비 오는 거 그런 건 제가 이따가 해볼 수 있으면 해볼게요. 연사로 해두고. 어, 총알 모자랄 수도 있겠다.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 생각에 총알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무서운데 아주? 도방 혹시 하고 계신 분 있으면 지금이라도 양심을 지킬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 도방하면은 하는 일이 다 안 될 거예요. 아, 이것도 이렇게 위험하게 됐네. 아, 저기 조, 저기 좀비들 뛰어다닌다 저기. 그 다음 내가 총소리를 내는, 댈 수 있으면 총을 안 쏘는 게 좋은 게, 총소리 나면 어그로 개 끌릴 것 같아. 어, 저기 <laughs> 좀비들 뛰어다닌다. <laughs> 어, 어떡해. 좀비들끼리 모여서 올 것 같아, 자기들끼리.
여기 언덕이 있으시다. 여기 언덕이 있으면 잘 보이니까 언덕으로 가 있으시다.
아, 개무섭네 나. 레벨 이 있었어요? 어, 씨발. 발소리 들린다, 발소리 들린다. 발소리. <laughs> 존나 무서워. 어, 아, 그냥 지나갔네?
우리 언덕에서 점프하면서 사람들 모이자.
어, 여기서 모이자. 동료들을 모으자.
점프!
동료들이요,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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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좀비들 같아.
어, 동료들이요, 모이시다. 여기 여기. 점프 점프.
집합!
집합 집합.
으아!
모입시다.
으, 좀비 집합.
일로 일로 모여.
저기 친구들이 있어.
으아!
모입시다.
옷 벗어요, 옷 벗어.
아, 이거 은근 재밌어지겠는데 이거.
옷 벗어, 다 벗어.
강강수월래
우와.
자, 모입시다 여러분.
강강수월래
왜?
우와.
얘 또 점점 줄어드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강강수월래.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모은 것 같아.
내 마이크 안 고장났지?
안 고장났다.
뭐야, 들리는 거야, 안 들리는 거야?
잘 들린다고.
들려요.
Very good. 좋아.
존목질 뱅 아닌가요?
어, 이 근처에 많아, 근처에 많아. 아, 이거 도방하고 오는 거 진짜 아니다, 얘들아. 올라오면 도방이야. 존목질 자제 부탁드립니다. 존목질.
좀비 집합.
어, 예, 머릿수로 싸워야 돼 우리.
와, 까만 좀비다.
점점 모이는구만.
까만 좀비.
음, 좋아.
존목질 자제 부탁드립니다.
어, 야, 저기 존나 많아! <laughs> 좀, 야! 좀, <laughs> 존나 많아! 야! 야, 지금 존나 무서워! 어, 어, 지금 존나 무서워. 어, 나 너무 떨려, 어떡해. 야, 나 너무 떨려. 어! 어, 나 존나 무서워. 야, 이거, 야. 야, 이거는 솔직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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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진짜 도방 아니야, 솔직히? 아, 도방이지, 이거. 도방하지 마세요, 진짜. 도방 노잼입니다. 어, 애들 절로 지나가. 이거 일로 왜 이렇게 많이 와, 근데 도방 아니야? 어, 저기 한 명 있다. 아, 총알 부족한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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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clears throat> 마이크 안, 안 켜놨어, 나. 마이크 안 켜놨다고. 어? 뒤에 한 명 온다. 아, 저 총소리 내기 싫은데. 어, 아, 총소리 내기 싫은데. <clears throat> 아, 총소리 내기 싫. 아, 총소리 내기 싫은데 두 명 꼬였어요, 지금. 진격의 거인이에요. 아, 총소리 내기 싫은데. 어, 나, 아, 난 약한데. <clears throat> 아, 지금 파밍을 좀 해야 되거든, 더. 그러니까 지금 총알을 많이 파밍해야 돼, 총알을. 아, 온다. <laughs> 애들 많이 모인다. 아, 이거 건물 안에 위험해. 아, 일로 넘어가자. 아, 보급. 아, 근데 보급은 뭐 스나 이런 거라 사실 안 먹는 거보단 낫겠지만은. 아, 여기 애들 별로 없다. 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오, 점점 모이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잠깐만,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닌가?
어, 저기서 총소리 난다.
자기장도 좁혀지고 있고.
잠깐,
어, 어디, 어디?
어, 종소리.
다리, 다리, 다리,
위치, 위치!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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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봐.
다리.
저쪽이야, 저쪽.
총소리다!
총 쏜다, 가자.
저쪽이다, 저쪽이야.
도중 에어테프 안 꺼지고 다녀.
저기다, 저기!
어,
쫓아가!
없애버려.
와꾸 찢어!
오예.
아, 총알, 총알, 총알 없어, 총알.
이거 레알 진격의 거인 같다.
총알.
심장 개 쫄릴 듯.
어, 존나 무서워. 야, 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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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 방향 확실합니까?
우측방 맞습니다. 저쪽에 총소리였습니다.
동무 신주.
우리 결의. 자, 저쪽, 저 산, 저기 산 쪽. 집 산사에
오, 저, 오, 탄산.
오케이, 오케이. 소리 들렸어.
저기 산이요.
또 삼백삼십 도에서 삼십이다.
잡았어, 잡혔어, 잡혔어.
삼백삼십.
우린 무슨 거야?
오케이, 삼백삼십.
이렇게 단식
아, 멀리까지 잘 들리니까.
한 사람 한 발로 잡아도 오십칠 발이야. <coughs> 아니야, 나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 총알 한 방만 더 써도 개손해야. 아, 저기 한 마리 따라붙으면 개 걸리적거리네, 진짜. 아, 이게, 이게 총소리가 굉장히 멀리까지 들리거든요. 굉장히 멀리까지. 그래서.
해가지고 계속 알려주세요.
소리 났어요, 소리. 소리 났어요.
어디지?
열렸어.
오, 시체다, 시체.
오, 여기다, 여기, 여기. 바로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시체 있어. 여기 있어.
여기야.
이 엉큼한 우왁굳 녀석. 정말 팬티를 벗겨버린다.
저기 앞에 안 갔는데 이제 저쪽 있다고 왔어.
아, 좀비들 꼭 있는데요. 야. 포레스트 같아. 살아있는 인간들이야. 포레스트 같아. 존나 무서워. 빨리 빨리 파밍하고 가자. <clears throat>
우리, 우리 이러다 죽는 거.
내게 형 가지고 없을 거다.
오, 저기 저기 저기
오!
소리야!
저기.
정면이다, 정면.
정면 진짜 무슨 소리야?
죽이자, 죽여.
이거 솔직히 불안한데.
형, 피 구십이밖에 없어. 이거 이길 것 같아.
아, 총알 없어, 총알. 총알 없어, 총알. 한 대 맞았고 총알 없고.
아니 뭐 좀비가 도망가든 말든 그거는 그 좀비 하는 사람 자유니까 여러분들 거기까지 침해하지 마시고요. 어, 좀, 좀비도 자유가 좀권이 있어요. 좀권이. 좀권이 있어요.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사람 쫓아가. 저기에 저기 지금 누르는 방향을 알, 아래 가르쳐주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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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냐? 나 봤냐? 어, 나 못 봤나? 어, 나 못 봤나? 쟤네? 어, 저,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무슨 냄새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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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 N N N N N N N
뭐 어디? N, N 어디야? N이 어디야, 씨발?
N N 바로 N 저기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어디야? 그 찾으면 몸탱아리 찢어버릴게.
어, 네, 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오, 총소리! 건물이야! 저 건물에 있어. 딩동! 이놈 머리통 먹으러 왔다! 어딨냐? 예! 어딨냐? 아! 들어가, 씨발!
사구에서 차로 고라니하자 밀어버리기. 실제로 좀비가 쫓아오는 것보다 저렇게 사람이 벌거벗고 쫓아오는 게 더 무섭겠다.
와,
아! 야, 존나 어려워.
끈고기 맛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 판 끝났고요. 여러분들끼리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끼리 자유, 자유 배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다 죽일 거야! 꽥! 어.